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우리 그리스 기독교회는 요즘과 같이 우리 시대와 같이 평화로운 평화롭게 예배를 드리고 평화롭게 신앙생활을 했던 시대가 일찍이 없었습니다. 기독교회는 처음 일 세기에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셨을 때부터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실 때가 최초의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마가다락방에서 교회가 세워질 때부터 지난 이천 년 동안 어디서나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한 그런 역사가 이 기독교 역사예요. 그 스위스라고 하는 나라 있죠? 스위스? 그 나라는 여러 개의 언어를 사용해요. 예, 왜 여러 개의 언어를 사용하는 민족들이, 다른 민족들이 그 조그만 곳에 아주 거기는 뭐 농사를 질 수도 없고 생존이 불가능한 지역이에요. 거기에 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냐면 옛날에 그 카톨릭의 박해를 피해서, 예, 우리 그, 그 중세 시대나 또 이후 시대에도 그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었어요. 카톨릭의 박해를 피해서 산으로 드-, 들어갔던 사람들이 지금 스위스예요. 예, 스위스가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예요. 예, 지엠, 지디피가 제일, 그 일 인당 지디피가 제일 높은 나라인데, 예, 지난 세기 동안에 가장 척박했던 곳, 아주 뭐 굶주림에 늘 시달렸던 나라가 스위스예요. 근데 왜 거기에 들어가야만 했을까? 예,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예, 네, 기독교 역사가 그래요. 근데 오늘처럼 이렇게, 예, 예배드려도 잡아가지 않고, 예, 예배당에 불지르지 않고, 또 이렇게 고문하지 않고, 이런 게 이렇게 신앙의 자유가 있는 때가 많지 않아요. 제가 구십육 년도에 중국에 가서 최초의 예배를 참석했을 때가 지하교회 예배를 갔었어요. 야, 그 분위기가 우리 여기서 예배드리는 분위기와 그때 당시에 중국 지하교회 예배 분위기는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잡혀가면 그냥 어떻게 될지 모르는 때라, 예, 그냥 잡혀가면 뭐 어디로 실종될지, 뭐 무슨 고문을 받을지 모르는 때라 예배를 드리는데 그 분위기가 아주 달라요. 이 긴장의, 긴장된 분위기, 목숨을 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예. 근데 오늘은, 오늘날은 예배 자체가 너무 이제, 어, 그런 고난과 핍박이 없는 게 제가 볼 때 꼭 좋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사람들은 자본주의 신앙이 되고 말았어요. 자본주의 신앙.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와서도 예? 꼭, 예, 꼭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만큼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은 이만큼 복을 주셔야 된다. 이게 자본주의 신앙이에요. 일 세기 기독교인들 또는 지난 세기의 기독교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섬겨본 사람들이 없어요. 모두가 주를 위하여 내 생명을 다하리라. 주님이 나에게 생명 주셨으니, 그 귀한 생명을 주셨으니 보잘것없는 생명이라도 주님께 드려야지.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지. 오늘 쪽 그래서 뭐 하다가 조그만 안 되면 하나님 원망하고, 조그만 뭐 하면 왜 성, 뭐 기도한 대로 되지 않느냐고 하고, 이게 자본주의 신앙이거든요. <clears throat> 그런데 물들어가지고 지금 하나님을 섬기는 어, 성도님들의 태도가 다 하나님을 마치 자신의 어떤 이익의 도구로서 그렇게 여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신앙을 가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영원히 사랑하고 영원히 섬기려고 해야 됩니다. 우리 그 전에 시베리아의 불꽃이라는 책이 이제 유럽에서 나왔어요. 시베리아의 불꽃이라는 이 작은 서책자가 유럽에 끼친 영향이 많아요. 그게 이제 소련, 구소련 시절에 한 가족이 벌목장, 그 시베리아 벌판에 벌목장에 이제 그 기차에서 내려요. 잡혀서 예수 믿는다는 제목, 하나님을 섬긴다는 제목으로 잡혀가지고 이제 거기에 내리는 것으로 그 책이 시작이 돼요. 근데 시베리아 벌목장에 가면 대부분 굶어 죽든지 얼어 죽어요. 거기에 가면. 예, 벌목을 하다가 굶, 얼어 죽든지. 그러니까 얼만큼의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느냐 이렇게 봤더니 주로 뭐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그런데요. 예. 근데 내리자마자 이 아버지가 자기 부인이 있고 자식이 있는데 같이 하나님, 우리를 이곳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무슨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우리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요. 아유, 큰일 났네. 어떡할까? 우린 다 죽었다. 이런 절망의 그림자가 없어요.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히 절망이 없습니다. 절망은 영원히 떠나갔어요. 주님은 우리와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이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 아들은요, 미하일, 미하일인가? 그 아들은 열여덟 살까지인가 한 번도 배부른, 배부르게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대요. 한 번도. 그리고 단 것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대요. 단, 단 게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았대요. 단맛을 모르고 살았대요. 근데 이분들이 그 시베리아에서 이제 그 같이 벌목을 하는, 굶주리면서 추위를 떨며 일을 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여러분, 그곳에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 가정을 그곳에 보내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요. 근데 여러분, 세례를 어떻게 받냐면 이 얼음판을 깨고 들어가서 세례를 받아요. 또 잡히면 전부 다 이제 감옥에 가기 때문에 그 소련 경찰들도 어디 어디서 세례를 받는지 알고 있대요. 그러니까 그 경찰들의 그런 어, 급습을 피해서 항상 어둠 속에서 몰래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의 숫자가 오천 명이 넘는답니다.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얼음을 깨고 들어가서 세례를 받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됐어요. 그리고 물론 이제 그 부모님은 이제 다 굶주림 속에서 또 이제 동사하셨고, 이제 이 아들은 나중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유럽으로 건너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책이 발간된 거예요. 제가 그 책을 보면 느끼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 아, 오늘 우리의 신앙이 그 순수성을 잃어가는 것이 좀 안타깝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요. 제가 그 전에 어떤 가정을 심방 간 적이 있어요. 그 무슨 병인지 제가 병을 잃어버리, 병명을 잃어버렸는데 몸의 세포가 다 굳어져 가지고 죽어가는 병이에요. 다 세포가 굳어져서 마침내 이제 그 모든 세포가 굳어서 죽는 병인데, 방 안에 들어가니까 절망이 가득해요. 예, 그 동생, 여동생, 자매인데 여동생도 그 병으로 먼저 죽었대요. 그리고 이 자매님도 이제 그 병에, 병 때문에 누워 있어요. 그래서 하나, 저에게 물어봐요. 하나님께서 저의 병을 고쳐줄 수 있습니까? 저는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믿고 주가 채찍에 맞아 우리의 질병을 담당한 것을 믿습니다. 근데 왜 여지까지 병에 걸려 있는지, 낫지 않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계속 그걸 가지고 기도하는, 제가 그래서 지금 당신은 병이 낫고 안 낫고가 지금 당신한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몸이 병든 것보다 영혼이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몸이 병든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혼을 걷어가신다면 당신은 하나님 앞에 정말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하나님 앞에 온 사람이 되고 말 것입니다. 몸이 굳어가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섬기십시오. 예. 생명, 여러분, 오늘 밤에 너의 영혼을 취하리니 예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영혼을 취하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 영혼을 취할 권세, 우리 영혼을 취할 수 있는 능력이 주께 있습니다. 오늘 밤에라도 주님이 나를 오라고 하신다면 거절할 길이 없어요. 예, 오늘은 <clears throat> 우리는 내일을 살지 않습니다. 오늘을 사는 것뿐이고 그 오늘이라고 하는 어떤 날에 주님이 내 영혼을 거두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을 성, 그 자매님은 일 년 반인가 이 년 후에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그때 이 자매님한테 큰 도전이 돼가지고 휠체어를 타고 이제 그 전철역 앞에서 항상 전도하고, 전도. 저도 이제 전도인으로 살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휠체어를 타고 항상 전철역 앞에서 전도하다가 그러다 세상을 떠났어요. 여러분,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자매님은 지금 생명강 맑은 물가에서 편히 쉬는 줄로 믿습니다. 예. 마지막 자기 생명 다하는 날까지 내가 하나님을 섬기리라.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내 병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금 우리 가정의 문제로 하나님 원망하고 그 절망 속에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아십니까? 그게 환경의 문제가 아니고 병든 게 문제가 아니고 그 신앙이 지금 좀먹은 게 문제예요. 자본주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이 능력 주셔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뜻으로 자꾸 이 말씀을 얘기하는데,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이 비천에 처하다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이 자기를 낮추셨을 때, 비천한 자가 되었을 때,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도 알아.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모든 걸 할 수 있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굶주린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나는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긴다는 것입니다. 내가 비천한 자가 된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기쁨으로 섬길 줄 알기 때문에 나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정말 그와 같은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예, 하나님 나에게 복 주셔야 되고 나에게 은혜 주셔야 되고, 만약에 우리가 하는 일이 좀 잘 되면 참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따지고, 이게 지금 얼마나 성경과 다른 신앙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문둥병이 뭔지, 문둥병이 세상에서 제일 저주받은 병이 문둥병인데, 문둥병은 이 살의 감각을 잃어버린 것이 문둥병이에요. 감각이 없어서 지금 자기의 현 주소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이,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는 것은요, 하나님의 눈을 통해서 나를 봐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나를 봐야 내 자신의 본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거울을 보는 내 모습이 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 보는 모습이 내 본 모습이에요. 예. 나아만 장군이 그 엘리사 앞에 갔을 때 엘리사가 와서 기도도 해주지 않고 요단강물에 몸을 여섯 번 담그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자기가 대장군이고 뭐 화려한 옷을 입고 뭐 권세 있고 위대한 사람이고, 예? 그 근동에 그와 같은 권, 권력 있는 사람이 없어요. 이스라엘 왕도 두려워 떠는 아주 큰 권, 권력 있는 사람인데 왜 거기에 옷을 벗고 들어가라고 합니까? 이 옷을 벗고 들어갈 때는 문둥병이 들어 죽어가는 가장 비참하고 초라한 자기 모습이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자기 모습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 모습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는 나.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지 않으면 살 수 없는 나. 암만 자기가 자기 자랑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뭐 공부를 얼마나 했다고 하고 뭐 물질이 얼마나 있다고 하고 그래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예, 우리 요한계시록에도 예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 내가 부유하고 모든 것이 있다고 그렇게 말하지만 내가 여섯 가지 말합니다. 내가 가련하고 헐벗고 눈 멀고 귀 먹고 그리고 연약하고 그런 것을 내가 내 영혼의 실상을 내가 알지 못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나를 봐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 지금 우리 신앙 자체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어야 하고, 혹시 병들어 죽어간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그 전에 우리나라에서 신유복음 전도자로 크게 쓰임받던 여자 목사님이 한 분 계셔요. 많은 병든 자를 치료하고 큰 역사를 하다가 미국에서 이런 정도의 능력이면 미국에 오면 더 큰 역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으로 건너갔어요. 미국으로 건너갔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사정과 형편 뭐 그러다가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고 이제 병이 들었어요. 병이 들어서 이제 그 우리나라로 이렇게 실려왔어요.
근데 실려와서 이분이 이제 절망 속에 죽어가는데 누가 와서 똑같이 그 얘기를 해줬어요. 지금 당신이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질병 때문에 그 병이 무엇라고 그 구원의 기쁨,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지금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심상에서 깨달았어요. 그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이게 얼마 못 살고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그 주님의 품에 안길 때까지 참 기쁨을 회복하고 자기 영혼이 새롭게 함을 받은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에 기준을 두고 거기에 나의 초점을 맞춘다면 거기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예, 우리는 지금 자기 영혼을 새롭게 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예, 기쁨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마귀가 어, 재산과 생명과 친척과 그런 것을 빼앗을 수 있을지언정 기쁨은 빼앗을 수 없다고 해야 돼요. 예수 믿는 기쁨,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기쁨, 내가 저 천국에 영원한 집이 있다는 이 기쁨은 빼앗을 수 없어야 됩니다. 근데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에, 기쁨이 없어요. 세상에 찌들고. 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그래요. 물질적인 거. 그래서 근데 우리는 오늘 여러분 예수 믿는 기쁨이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기쁨. 오늘도 오늘 밤에라도 주님이 내 영혼을 부르신다면 내 영혼이 기쁨으로 주님의 얼굴을 뵐 수 있는, 제가 이 며칠 전에 장염이 좀 걸렸어요. 장염. 장염이 걸려. 장염인지도 모르고 참 기도해서 나려고 이제 애쓰다가 예, 잘 안 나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어요. 예, 병원에 갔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좀 약을 먹었어요. 할렐루야. 약 하나 먹으면 그렇게 좋은 거를 <laughs> 왜 그, 그렇게 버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주일 동안, 이제 일주일 걸렸는데 일주일 동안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도 기도해서 나야지 생각하고, 그러니까 의사가 오늘 세 번이나 저한테 어휴, 잘 참으시나 봐요. 이거 어떻게 참았어요? 뭐 이래요. 예, 뭐 잘 참아서가 아니라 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보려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야지. 근데 이제 여러분 그 병원에서 낫든지 신유로의 능력으로 낫든지 낫는 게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낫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근데 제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생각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 날 어, 하나님이 우리 영혼을 부르시는 그날에 시고 깨끗한 생활포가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진짜입니다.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시고 깨끗한 생활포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 생명강 맑은 물가에서 주님의 얼굴을 뵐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오늘 여러분 다른 거 다 중요하게 여기지 마시고 밥 먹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요. 그러나 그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기쁘시게 할지 늘 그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번에 사람이 아프면 회개 잘합니다. 할렐루야. 예. 제가 그 전에 필리핀에 전도하러 갔는데 거기는 삼천 미터 고산지대인데 찌뿌니라는 차가 있어요. 필리핀 찌뿌니라는 게 양철로 만든 차예요. 그게 어떻게 다니는지도 몰라요. 브레이크는 제대로 다, 드는지. 그게 삼 비타를 자동차 하나 겨우 다닐 만한 길을 삼 비타를 거기서 한번 떨어지면 저 떨, 얼마나 계곡이 깊은지 주기도문 한 두 번, 세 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떨어지는 동안에. 근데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선교사님들도 가지 않는 곳. 예, 선교사님들이 어, 왜 가지 않느냐 물어보니까 사모님들이 안 보낸대요. 가부되실까봐. 거기를 제가 세 번이나 갔다 왔어요. 근데 갈 때마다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거긴 막 전쟁이 나고 선교사 목 잘라 죽이고 막 이런 곳이라 갈 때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구나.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게 진짜 회개를 열심히 하게 합니다. 여러분, 오늘 밤에 여러분 예를 들어 자정에 어, 영혼을 거두신다고 아마 주님 말씀하시면 여러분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회개하실걸요? 예, 저도 지난 며칠 동안 회개 열심히 해봤어요. 할렐루야. 근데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뭘 깨달았냐 하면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을 섬기는 게 기쁨이에요. 예. 그냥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누구 원망할 필요도 없고 미워할 필요도 없고 또 뭐 이렇다 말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게 기쁨이에요. 그러다가 주님 부르시는 날에 주님 앞에 가는 것이 영생인 줄 믿습니다. 영생의 날까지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주름 잡힌 것도 없이 그렇게 우리의 영혼이 보존되고 신앙이 보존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우리 신현식 전도사님도 예, 열이 나고 몸이 안 좋으셔서 오늘 찬송 인도하셔야 되는데 못 오셨어요. 할렐루야. 예, 열이 나서 못 오시는 게 은혜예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고난이 오고 또 이렇게 아픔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 우리는 아, 우리의 영혼을 점검하게 되고 또 새롭게 하심을 받습니다. 오늘 성경에 말씀하신 것처럼 예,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따졌어요. 하박국이 하나님, 예, 악인이 잘 되고 저 불의한 사람은 잘 되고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들은 어려움을 겪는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따졌어요. 하나님의 맨 나중에 답이 뭐냐 하면 예, 마지막 하나님의 집에서 예, 모든 사람들의 선악간의 심판은 이 세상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저 하나님의 집에서 모든 공의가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몰라줘도 괜찮습니다. 예. 또, 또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니, 목사님이 좀 이렇게 좀 알아봐 줬으면 또 그런 분들도 있어요. 있지만 제가 알, 알면 기도는 좀 더 열심히 해드려요. 하나님 꼭 복을 주십시오. 이렇게 하기는 해요. 할렐루야. 그러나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가 아시는 게 참 중요합니다. 저 산중에, 깊은 산중에 피어난 꽃은 사람들을 위해 피어나지 않아요. 아무도 인적이 없으니까 알아봐 주지 않아도 거기에 꽃이 피어나는 것은 하나님이 보시도록, 하나님이 그 향기를 맡으시도록 꽃이 피는 것처럼, 여러분 오늘 주님이 나를 보실 때 그 꽃 향기가 되고 꽃이 되고 그 꽃 향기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신앙생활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근데 저는 참 감사한 게 우리 교회 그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런 분들이 참 많아요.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 오늘 그래, 그렇게 하나님께서 영혼과 가정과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참, 참되다 인쳐주시는, 참된 신앙이라고 인쳐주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오늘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세울 때도 그렇게 고생 많이 했어요. 근데 이 빌립보 지역을 떠나서 고린도 지역에 가고 그 데살로니가 지역, 베레아 지역, 고, 고린도 지역을 이제 다녀갔는데 그때 고생한 것은 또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믿는 나, 예, 성령 충만한 나, 왜 이렇게 고생이 많을까? 왜 이렇게 매를 맞고 왜 이렇게 고난을 받아야 될까? 그게 의문이 아닙니다. 오늘 바울이 얘기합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함이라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고 바울은 증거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일랑 영원히 조금이라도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영원히 감사하고 영원히 하나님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